매일하는
매일하는
게임데이트 겜메이트.
게임데이트, 겜메이트.
겜메이트.
매일 하는
네, 게임데이트 겜메이트.
게임데이트, 겜메이트.
겜메이트.
안녕하세요, 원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우입니다.
낭낭.
안녕하세요, 이뚝이에요.
<laughs> 별 5개.
<laughs>
에디슨 핀치의 유산 별 5개.
그렇게 사람이 <laughs> 음흉해 보이게 말을 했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왜 없냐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유해도입니다.
이레벨 뚝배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해부터입니다.
<laughs> 저희 또 이뚝 씨는 오늘 또 해외로 출장을 가셔가지고 자리를
안녕하세요, 유해도입니다. 그쵸. 제가 한국에 있는 시간보다 해외에 있는 시간이 근래 더 많지 않나.
<laughs> 네.
자리를 비우신 상태고요. 그래서 저희 또 셋이서 오늘 또 즐겁게 방송을 하는데, 앞에 또 맛있는 과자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먹지 못하고 쳐다만 봐야 하는 고문의
예.
근데 제
저 한번 지우 씨가 소리로 한번 들려주세요.
시간입니다.
자리에 있으니까 제가 약간 돼지가 된 느낌이에요.
아, 예, 소리로.
내가 다 먹을 거야.
이게 지금 과자 봉지 소리들이에요.
아, 맛있겠다.
이게 또 저희 김태환님께서 보내주신, 예.
네, 저희가 미미콩님이라고 추측하고 있는 분께서 보내주셨어요.
네, 진심으로 진짜 감사드립니다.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지금 녹음 빨리 끝내고 얼른 과자 먹고 싶은데.
아니, 저는 처음 보는 과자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이런 게 제 취향을 어쩜 이리 저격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아, 이런 과자가 있었어 싶었던.
제가 이런 초코 묻은 과자들을 진짜 사랑하거든요.
아니, 취향은 그냥 먹는 게 취향 아니에요?
아, 뭐예요?
이거는
<laughs>
<laughs> 그만하세요.
초코가 아니라 땅콩 묻은 과자 아니 치즈 flavor인 치즈네.
제가 아는 거는 그 페레로 로쉐 그거밖에 좀 몰라요.
저 이 퍼지바도 진짜 너무 좋아하고 이런 티라미수 뭐 약간 이런 막 이런 뭐 도라에몽
어쨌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가 또 이렇게 주말에 방송을 하는데 또 그냥 굉장히 힘이 되는.
진짜 완전 힘들었어요. 저 아침에 나오면서 진짜 죽고 싶다 이러면서 나왔는데 이걸 보고 와 이러면서
<laughs> 죽지 마.
아니, 그 유미 씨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오늘
<laughs> 그 얘기하지 마.
<laughs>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인스타로 확인을 했는데 제 게시물에 유미 씨가 좋아요를 눌렀는데 <laughs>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 제가 10시에 확인을 했는데 6시간 전에 눌렀다라고 <laughs> 새벽 4시에.
에이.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오는 길에 우연히 만났어요, 길에서. 그래서 제가 이제 픽업을 해서 왔는데, 저 일단 그 모습이 굉장히 누추했고,
아이, 누추하다뇨. 저 촬영도 했는데
누추하다뇨.
굉장히 누추했고 딱 물어보니까 오늘 첫차 타고 들어갔다.
누추하다뇨. 저 일찍 들어온 거죠.
<laughs> 아, 정말 일찍 들어왔다.
<laughs> 늦게 들어올 바에는 일찍
예, 첫차
칼퇴근이네.
들어와야겠다라고 생각.
타고 들어갔다라고 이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막차보단 일찍 들어가는 게 낫죠.
굉장히 상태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또 겜메이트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먹고,
그럼요. 저는 항상 겜메이트 청취자분들을 위해 옵니다. <laughs>
<laughs> 방금 텀이 조금 있었는데 청취자분들 위해
먹으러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편집해주세요.
옵니다. <laughs> 네.
<laughs> 이 텀을 편집해주세요.
아, 네. 지우 씨도 어제 또 게임하시느라 또 밤을 샜다고.
네, 아닙니다.
아.
저는 일찍 잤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네. <laughs>
뭐,
이른
아, 그게 뭐죠?
루아에서요, 루아?
시간에 잔 거지.
로스타크가 뭐죠? 저는 잘 모르겠는걸?
<laughs> 어쨌든 또 저희가 주말에 이특 씨가 없지만, 아, 왜 그래요, 왜 그래요?
<laughs> 네. 유빈 씨 죽지 마요.
각혈, 각혈.
<laughs>
전 이래도 여러분을 보러 올 겁니다.
예, 저희가 또 이특 씨가 없는 가운데서도 좀 재밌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원이 들어왔는데요. 카카빵님께서 113회 에피소드죠. 픽셀 던전편에 1000캐시를 후원해 주셨습니다.
우와,
아우, 진짜
야우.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카카빵님 항상 이렇게 꾸준히 후원해주셔가지고
네.
댓글도 없이 딱.
저희가 살고 있어요.
<laughs>
<laughs> 덕분에 생계를 유지합니다, 형님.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덕분에 지금 아이스 유자차 먹고 있습니다.
<laughs> 자, 댓글 소개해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유빈 씨가 읽어주세요.
네, 문라이트 워커님, 우리 문라님 댓글입니다. 오버워치 배그 둘 다 사놓고 10시간도 안 하고 지웠는데 에펙은 조금 다르네요. 인싸게임이지만 아싸한 저에게 생각보다 잘 맞는 게임, 무엇보다 접근성이 쉬운 것 같습니다. 배그는 파츠에 뭐가 좋은지 감이 안 잡히고 육안으로 봐도 이게 뭔가 하는 게 많은데 에펙은 색깔도 있고 막 템에 X 표시까지 해주고 이런 친절에 감동을 받았어요. 훈련 한 판 하고 바로 한 판 해봤는데 잘 몰라도 팀원 따라가다 보니 어느 정도 감이 오던데 궁쓸 타이밍만 익히면 괜찮은 것 같은 이라고 해주셨네요.
저는 이제 에이펙스 레전드를 이제 지우씨 영상 보고 배웠어요.
<laughs> 제 영상 개쓰레기인데 <laughs> 저 약간 하면서 아니 나 왜 이렇게 쓰레기처럼 하지?
제가, 예,
이러면서 약간
근데 그런 거를 보는 게
그래서 약간,
가이드의, 네.
나아, 이분은.
<laughs> 네,
잘하는 거 말고,
<laughs>
가이드의 약간 중요성을 느꼈어. 이때까지. 예.
이렇게 좀 약간 쓰레기 같은 거.
아이, 뭐 쓰레기 같은 거라뇨.
아니, 근데 안 봤잖아요.
<laughs>
<laughs>
<laughs> 방금 한 10초간
죄송.
지우 씨가,
정적이 있었어.
아, 졸려.
초반에는 굉장히 이제 실수들도 많이 하고,
아, 근데 에펙이 초반에는 진짜 좀 헤맬 수밖에 없는 류의 게임인 것 같은데, 저만 그래요?
나는 근데 배그도 사실 오버워치가 접근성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어차피 왜냐면은 딱
맞아요, 맞아요.
맞아.
직관적이고 아이템도 없으니까 아이템 해봤자 heal pack. 근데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는 내가 직접 총을 골라서 해야 되니까 내 손에 맞는 총도 찾아야 되고 그래서
맞아.
그래서 내가 안 했어. 난 선택권이 많은 거 싫어하잖아.
이렇게 안 했다는 말을. <laughs> 소데스.
아니, 이제 저는 지우 씨 영상을 보면서 좀 익히고 나서 해야겠다.
<laughs> 내 영상을 보고 나도 익히지 못했는데 나도 이미 내 총 <laughs>
<laughs> 익히지 못한 자의 영상을 보고 익히겠다라고.
그래서 그 익히지 못한 영상이 어디에 올라와 있죠, 지우 씨?
유튜브?
예, 유튜브에 겜메이트 채널에 올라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예, 모두 오셔가지고 좀 보시면 좋을
<laughs> 유튜브에 겜메이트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네, 다들 봐서 저에게 욕을 해주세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안 돼!
자,
유튜브에서 욕먹지 마! <laughs> 경험담은 아니야! 욕먹지 마!
아니,
<laughs> 티르코네일.
<laughs>
자, 다음 댓글 제가 읽겠습니다. 자, 은장도님 댓글인데요. 와, 동방 프로젝트 오와콘에서 새로운 바람이 불어온다. 아, 그리고 읽으실 때 토호가 아닌 제대로 된 발음은 토호입니다.
토호.
일본어 네 글자 써있고요. 이런 식으로 <laughs> 장음 처리가 되는 걸 영어로 옮겨서 처리된 듯 이라고 써주셨는데, 일본어 좀 하실 줄 아시는 분?
네. 없어요.
저요.
이거 뭐라고 읽어요?
도호.
<laughs> 방금 나 구글 번역기에서 그 재생 버튼 누른 줄 알았어요. 토호.
<laughs>
네.
토호.
도호. 네.
어쨌든 저희가 오늘 또 이제 동방 프로젝트를 건드릴 예정이죠. 네, 한번 이따가 자세히 한번
그쵸.
<laughs> 네.
들어주시도록 하고요. 다음 댓글 지우 씨가 읽어주시죠.
네, 은장도님 댓글입니다. 동방 프로젝트 정말 너무나도 방대한 세계관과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이야기만 풀어도 방송 런타임 최소 3, 4시간 10 가능입니다.
<laughs> 쌉 가능 아닌가요?
싹 가능이군요. 네.
<laughs>
동방은 96년작은 동인팀에서 시작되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일본 서브컬처를 대표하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음.
요즘에 서브컬처를 받아들이기 시작한 학생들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한때는 증멜, 예, 장난 아니었습니다. 본 작품에 등장하는 주인공인 이자요이 사쿠야, 홍마관의 메이드는 4스테이지 보스인 레밀리아 스칼렛의 메이드이며 보유하고 있는 능력은 시간을 조종하는 정도의 능력입니다.
음.
시간의 길을 드라이브.
본 게임에서 어떻게 나타났을지, 그리고 게임에 등장하는 스칼렛 자매, 마리같이 초인기 캐릭터들이 어떻게 구현되어 있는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하는 김에 동방 홍마양도 플레이해보는 게 어떠신지.
음.
탄막 슈팅 게임 중에선 수작으로 꼽힌 작품인데 이거 저 무슨 게임인지 아는데 얘는 그냥 동체 시력이
네.
동체 시력이요?
아니 동체 시력도 동체 시력인데 일단 패턴 다 외워야 <laughs> 깰 수 있는 것 같아.
아,
아, 근데 이것도
약간
패턴을.
그래, 약간.
맞아, 루나 나이츠도 좀 그랬어.
네, 약간 그 뭐라 소괴기 이런 게임 보면은 <laughs> 약간 패턴 다 외우고 이제 뭐 약간 아이템 잘 쓰고 해야 되는데
음. 음. 뭐, 오른쪽으로 세 번, 왼쪽으로 점프한 다음에 이거 쏜다, 이런 거.
점프 폭탄 3번. 네.
이런 거.
<laughs> 좌좌좌, 우좌좌, 약간 이렇게.
너의 패턴은 이미 파악됐다. 강약, 중강약, 하지만 피하지 못하지.
<laughs>
약간 이런 거죠.
어쨌든 이제 저희가 동방에 뛰어들었으니까 이제 또 이쪽 문화로 해가지고 점점 점점 수위를 올려가면서.
네.
수위를 올라가다뇨.
아, 수위를 <laughs> 나중엔 저희 막 다 막 머리 빨간 파랑 초록으로 염색한 다음에 막
네. 식구딱지도 달고 점점.
네, 다음에는 그냥 우리가 뭐라 해야죠, 이런 거를? 코스튬을 입고. <laughs> 그
<laughs> 아니에요.
이뚱님이 입으신다고.
다음에 방송을 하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걸로.
그건 보기 싫어요.
<laughs> 사쿠야 코스튬 이뚱님이 입고.
네.
아, 그리고 등짝을 보여주는.
<laughs> 등짝을 보여주면서 여드름 브레이크.
<laughs> 등짝을. 그러면서 이게 또 뒤돌기.
<laughs> 아이, 그러지 마.
자, 다음 댓글. 자, 다음
<laughs>
상상되잖아.
댓글.
없잖아.
자, 유민 씨가 읽어주시죠.
네, 네버윈터님 댓글입니다. 기대에 부합하는 방송, 재미있는 방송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항상 난장으로 치닫는 듯 해보여도 훈디꿀디 만담듀오의 재치있는 애드립과 뚝디 주디 투탑의 탁월한 식견과 전문성으로 단짠 단짠 맛깔나는 방송이었던 것 같아요.
전문성이 난데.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소데스.
제가 사실은 로그라이크라는 걸 즐기진 않는데 실패할 때 읽는 그 상실감이 너무 싫기 때문이에요. 내 노력이 모두 물거품.
하지만 녹픽던은 레트로 감성 그래픽과 꼬물꼬물 움직이는 캐릭터가 너무 귀엽고 상대적으로 접근이 쉬워서 아님 말고 하는 마음으로 플레이하니 특유의 재미가 살아나더라고요. 물론 진행하면서 무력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 여지없이 찾아오는 뒷받침을 경험하게 되지만요. 다음 소개작도 기대합니다.
기대, 기대.
네. 아, 또 우리 방송에 대한 또 분석을 또 잘 해주시고.
그러니까요. 근데 저희가 생각보다 녹픽던 반응이
아.
음.
별로 안 좋았어서 저희는 네버윈터님 걱정했는데 이렇게
<laughs>
음.
단짠단짠 재밌게
네.
네.
들어주셨다고 하니까
음.
아유,
감사하네요.
그러니까 로그라이크류는 확실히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렇지요. 네.
그럼요.
좋아하시는 분은 진짜 좋아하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야.
네.
근데 여긴 다 뭐야.
<laughs> 우리는 다 뭐야였던 걸로.
<laughs> 예. 네, 참고로 팁 하나 드리자면은 녹픽던일 텐데 이제 죽을 위기가 오잖아요.
<laughs> 음.
그러면은 그 시체를 남겨가지고 다음 플레이할 나에게 돈이나 아이템 같은 걸 넘겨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일부러 죽는 애들도 있어요.
아, 유령이 되어가지고 맞아요.
아, 진짜. 알겠습니다. 자,
근데 또 단짠단짠 방송 괜찮지 않나요? 우리 약간 어?
배고프죠?
에?
배고프죠, 지금?
예.
<laughs> 나
<laughs> 맛있겠다.
지금 단 거 과자
육개장 칼국수 먹고 싶어.
<laughs> 지금 짠 거 좀 먹고
먹어가지고 짠 거 먹고 싶죠, 지금.
나 육개장 칼국수.
싶네요.
<laughs>
맛있겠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댓글은 제가 읽을게요. 아재갬성님 댓글인데요. 꿀디의 디스트로이어 발언에 혹시 꿀디도 스타워즈 덕후인가?
<laughs>
임페리얼 스타 디스트로이어와 슈퍼스타 디스트로이어가 똑띠는 이제 기억도 못한다. 두목곰을 잊으셨다. 그래서 뚝띠 전용 미션으로 환원과 그림자 복도 <laughs> 추천합니다. 훈디는 갑각류 어패류 특히나 조심하셔야 해요.
맞아.
게장이 좋아도 요즘은 조금 멀리 하시는 게 좋아요. 주디에게는 항상 미안한 마음만 가득합니다.
아니, 왜 그러세요?
MMORPG는 취향이 아니고 FPS는 방식에 따라서 멀미가 오고 안 오고 합니다. 에펙 방송 보다가 플스 켜서 화면 전환시키고 소리만 들었습니다. 미안해요 주디.
네, 이거.
아, 네.
PS 블루스택 한때 썼었는데 플레이어들이 악용하는 바람에 블루스택 쓰면 밴 먹여버린 게임이 하나 있었죠. 파이널 판타지 브레이브 엑스비어스 이렇게
아하, 파판.
파판.
남겨주셨습니다. 아마 저에게는 약간 동정의 마음이신 것 같고,
네.
근데 그거 어떻게 됐어요?
네.
게장쌤?
게장 역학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오!
이제 그쪽 음식, 이제, 그러니까 제가 음식 먹었던 모든 식당에 가서 조사를 했는데, 제가 먹었던 당일날 음식이 남아있지 않아서, 이후에 조사한 음식에서는 뭐 발견이 되지 않았대요.
와. 야, 그러면은 당연한 거 아니에요?
와, 이거 증거인멸이다, 이거.
그분 조사관들 오기 전에 허겁지겁 나고 <laughs> 다 먹은 거 아니야?
그래서 뭐, 그러니까, 버렸겠지.
아, 그랬겠구나.
<laughs> 아니면 뭐 행정처분은 좀 힘들 것 같고, 아니면 뭐 이게 또 약간 그쪽에 또 유착관계가 있을 수도 있지 않나.
아, 이렇게 또 유착관계.
아, 요즘 유착이 대세인가요?
예, 이건 농담이고요. 어쨌든 또 역학조사 해주신 또 여수보건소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laughs> 감사의
갑자기. <laughs>
<laughs> 갑자기 뉴스 됐어, 갑자기.
말씀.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줄여서 여보라고 부를까요, 그럼? 아, 예. <laughs>
크흠, 네.
<laughs> 나 보면서 여보라고 하지 마. 진짜 죽이고 싶거든.
좀 벽지 봤어요.
<laughs> 예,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자, 다음 댓글 지우 씨가 읽어주시죠.
네, 토토로구이님 댓글입니다. 역시 재밌네요. 파이팅.
파이팅!
네, 짧고 굵게.
네, 감사합니다.
역시 굉장히 제가 얼마 전에 시간을 봤는데 토토로구이님은 상위권에 있으시더라고요.
네, 진짜요.
네.
근데 또 차 안에서 또 들으시니까 안전운전 하세요, 오늘도.
네. 다음 댓글 유민 씨가 읽어주시죠.
네, 메마른 머리수님 댓글이 왜 이렇죠? <laughs>
왜 그렇냐요.
아, 이거 누가 이상하게 또 말장난해서 그래.
그러니까 훈디님이 여수 아레나에서 폭풍 시옷시옷을 하셨다는 거죠?
식사를 하셔서 살모넬라균에 감염이
에휴.
예, 맞아요.
되셔서
설사, 설사.
아, 식사를 해서 설사에 걸렸다라는.
아, 식사 설사.
<laughs> 이것은 그리고 강남 넥슨 아레나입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여수에서는 제가
<laughs> 강남.
거기서 이제
이제 뭐 정확하게 뭐 이제 첫날은 회를 먹었었고, 둘째 날은 이제 게장을 먹었었고,
네. 아, 다 날것만 드셨네.
아.
에,
근데 익혀 먹을 수도 없다, 그죠?
그치.
회를 익혀 먹는 갑자기 한 점 한 점
<laughs>
아,
불판에 올려서 구워 먹게.
그거지.
어쨌든 이제 회는 첫째 날이었고, 게가 둘째 날이어서 회는 아마 소화가 다 됐을 거고, 게장일 것 같다.
아이고.
라는 이제 의심들이 있었죠.
아.
아, 하긴.
게장 맛있겠다, 근데.
아니, 나 아팠다니까?
나 양념게장 먹고 싶다.
아, 미안해요. <laughs> 나 먹고 싶네.
나 간장보다 양념게장을 더 좋아하는데.
자, 다음 댓글은 이제 제가 읽겠습니다.
<laughs>
바이너리 엠비님 댓글인데요. 픽셀 던전 제 취향에는 안 맞는 걸로.
이진수.
동방 프로젝트라면 네다십의
네다십.
네다십.
바이블 아닌가요? 친구놈이 깊게 파고 있어서 본 적은 있는데 이거를 하신다니 과연 어떤 리뷰를 해주실지 기대되네요. 여기 또 리뷰를 또 제대로 해주실 또 이거를 게임 주장하신 분이 또 없잖아요 오늘.
<laughs> 별
그러니까요.
예.
5개.
우리한테 갑자기.
동방 프로젝트는 엄청난, 엄청난 방대한 사이간 가격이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난 예상하고 왔는데 오늘 오면서 생각했까 그분
그래놓고 가버렸어.
가버렸어.
없지? 이러면서.
<laughs> 이제
<laughs>
<laughs> 이제 그 역할을 너가 해야 돼.
그분인가요? <laughs>
<laughs> PS 꿀디 간이 걱정돼요.
아, 네.
술은 적당히 드십시다. 예.
에?
<laughs>
하지만 오늘도 여지없이 네,
에?
네, 아유.
에?
뭐 간이 이분은 간이 한 3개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에?
예.
<laughs> 간 때문이야.
자, 다음 댓글 지우씨가 읽어주시죠.
네. 네버윈터님 댓글입니다. 당분이 술을 분해하여서 이산화탄소와 물로 바꾼다고
<laughs> 아니, 여러분!
술 방송이야 이거?
합니다. 그래서 술 먹은 다음날 꿀물이 좋다죠. 사과즙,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음 깨드실 때부터 그 내공이 범상치 않다 싶었는데 소리만으로 사과즙이 막 땡기고 그러네요.
<laughs>
어떤 걸 보내드리며 맛나게 드셔주실까요? 그럼 장르가 게임 방송이 아닌 ASMR 방송이 되려나 랍스타 같은 걸 보내드리면 파쇄감이 살아있는 먹방이 되겠지만 스튜디오 사정상 허락되지 않겠죠.
어머.
아니요, 허락돼요, 허락돼요.
네, 그래서 자제하는 걸로. 청취자가 MC들 희망 고문하는 방송.
아, 무조건 보내주세요. 저희가 야외 방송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아, 여기 신사역 앞에 길거리에 저희 돗자리 깔고,
<laughs> 그럼요. 랍스터 보내주시면 그거 부수면서 먹죠. 제가 이빨로.
사상 최초 가로수길에서 바닥에 앉아서 랍스타 먹방하는.
아니면 진짜 잔인한 분들은 아마 그 게장을 보내주시지 않으실까?
<laughs>
<laughs>
이것을 먹어야 되는가, 먹지 않아야 되는가.
저는 어차피
안 먹는다고? 안 먹는다고?
와, 시청자들이 보내주신
촬영하니까.
이걸 안 먹는다고?
건데.
저는 촬영 전문이다 보니까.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같이 먹어야죠.
맞아요. 원식, 이제 보면,
먹고 내가 너 죽여, 내가.
<laughs>
게 하나만 따로 이렇게 돼 있어. 원식님이 드실 것, 이렇게 해서.
<laughs>
아이고, 내가 보낼래, 익명으로.
내가 비브리오균 채취해가지고 네 입속에 내가, 스포이드로 내가 짜놓을 거야, 내가.
<laughs> 난 그것도 소화시켜.
<laughs>
<laughs> 자, 다음 댓글 유민 씨가 읽어주시죠.
네, 시카리님. <laughs> 오랜만에.
사카린.
네,
야, 얼마나 지금까지 시카리님이 보내주셨는데 아직도 사카리님이 뭐냐?
아이, 시카리님 댓글입니다. 주디님의 방송이 끝나고 음악을 들으려고 음악 어플을 켜고 신규 곡들을 뒤적거리는 순간 머릿속 어디선가 아련히 들려오는 미교 언니, 교마워 덕분에 플레이리스트에 좋은 노래들 많이 추가했습니다.
요!
고마워요. Thank you 꿀디라고 해주셨네요.
네. 소송이 진행 중이라고.
아, 소송.
아니, 제가 원식님이 그 미교님, 가수 이름이에요.
<laughs> 왜? 네, 네, 네.
미교님 콘서트를 주최하셨어가지고 제가 거기 갔었는데, 제가 그 팬미팅 때 <laughs> 갑자기 제가 조금 튀고 싶어가지고, 언니 제가 이행시를 준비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이래가지고 미교님이 미교 언니, 교마워 이렇게 했다가 이제 그 모든 공연장이
하지 마.
네.
싸해졌다는. <laughs> 미교 언니, 교마워.
그 팬클럽에서 소송 들어간대요.
아,
그 팬클럽 분들이, 사실 저는 미교님을 잘 몰랐는데 그날 처음 보러 간 건데 다들 너무 좋아하시니까 저도 괜히 지기 싫어서 <laughs> 그런 건데 다른 팬클럽님들이 굉장히 표정이 굳어져가지고 저 사람 뭐냐, 끌어내라 이러셔가지고 놀랬어요.
네. 네. 아. 저 자식. <laughs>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 국선 변호사라도 고용해요.
네?
학생들 아직 돈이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아니, 살다 오죠 뭘.
네.
에이씨.
<laughs> 사이다 오더는 뭐야.
에이, 나이도 젊은데 살다 옵니다 제가.
<laughs> 자, 다음 댓글은 제가 읽겠습니다.
에이씨. 아, 네, 잠시만요. 저 노래 하나 또 추천할게요.
아, 네네.
루네님의 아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여러분 그거 한번 추천해드릴게요.
오.
아직 <laughs> 발매가 안 됐겠는데.
미안해요.
아니, 발매가 안 됐어.
<laughs>
뭐야. 미래를 보는 자야?
미안해요.
<laughs>
<laughs>
미래를 보는 자.
아니, 그래, 고마워요. 판은 깔아줘서 고맙긴 한데.
아이, <laughs>
미래를 보는 자.
아니, 나
아, 그래.
두둥.
아니야. 판은, 고마워.
홍보해주고 싶었는데.
판은 깔아줘서 고마워. 근데 <laughs> 아직 발매가 안 된 곡이라.
이거 약간 그거 같다.
미래를 보는 자. 이거 동방 프로젝트 같은데.
아, 이게 뭐, 방송이 나갈 시점에는 이 노래가 아직 발매가 안 됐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오늘 17일 일요일 날 녹음을 하고 있는데, 25일 월요일 날, 예, 월요일 날.
티저가 나왔어요.
아, 뮤비 티저 나와 있고,
<laughs>
<laughs>
각종 이제 음원 차트에 이제 25일 날, 공개가 될 예정이에요.
아, 그래요? 네, 또 훈남하이에서 키우고 계시는 신인분인데 제가 직접 뵌 적이 있는데요.
예. 예, 예.
진짜 너무너무
다른 세상 사람 같죠. 본인하고 봤을 때.
이 완전 이렇게 너무 여리여리하고 너무 착하시고 막,
예. 여리여리하고,
오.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노래도 진짜 좋아요. 제가 콘서트도 갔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노래도 또 추천하고 싶습니다.
예, 루네의,
물론 미교 언니 노래도 좋지만 루네님의 아이.
네, 루네의 아이라는 곡, 제가 추천 좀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제가 미래를 봤네요.
아, 미래를
<laughs>
<laughs> 이 노래
보는 자.
네.
좋아요 이랬는데 사실 저도 들어본 적
이게
<laughs>
없거든요.
<laughs> 이거 약간 무서워. 약간 그 학교 계단 같잖아. 우리
야, 진짜 너무, 너무 그냥 방송을 진짜 거짓으로 하는 거
방금 약간
아니.
아니니?
2학년 9반 애가 나한테 초콜릿 줬어. 우리 학교는 2학년 반까지밖에 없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러는.
맞아.
<laughs>
아니, 인생이 거짓말인 분이셔가지고, 이분이. 예.
<laughs> 야, 우리 5명인데 놀이기구 어떻게 타냐? 우리 오늘 4명이서 왔어.
그래서 어쨌든 25일날 룬의 이제 신곡이 발매가 되니까,
네, 전 티저만 들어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아, 네.
많이 기대를
거예요.
미래를 보셨네요.
해주시도록 하고요.
<laughs>
그때 난 어렸고 그 일은 지나갔네.
자, 다음 댓글은 제가 읽겠습니다. 은장구님 댓글인데요. 유튜브 링크를 보내주시면서 노래 한 곡 추천하고 갑니다.
찡긋.
찡긋이라고 보내주셨는데 이게 동방 프로젝트의 배드 애플이라는 곡.
아, 저 이거 들어봤어요.
네, 그래서 제가 살짝 좀만 틀어드릴게요.
둠칫, 둠칫.
네, 오늘도 저희 여수 아레나를 <laughs> 찾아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신 모든 분들에게 간장게장 제가
거기.
여러분, 오늘 밤
서비스로 쏩니다.
예!
폭풍 XX 가실 물론 설사.
네, 이제 이런 동방 프로젝트의
네.
네, 좋네요.
배드 애플이라는 곡을 유튜브 링크로 추천해 주셨는데,
아, 근데 진짜 이거 들으면서 또 운전하면
둠칫, 둠칫.
아, 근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중앙선을 마구마구 넘어들겠어요.
유미 씨가 안 들었잖아요. 지금 여기서 처음 들으신 거 아니에요?
예? 아니요, 저 이거 들어봤어요. 저 댓글 요정이에요.
그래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 그래요? 아니, 또 이제 불신이 생겨가지고.
아, <laughs> 진짜.
불신.
아, 루네님 아이도 좋아요. <laughs>
어?
<laughs>
네. 시간여행 그만하시고. 네.
야, 너 소송 또 들어갈 것 같다.
루네님 팬클럽에서.
이번에 훈남아이에서.
아, 혼다마이에도 들어가?
그, 본인 소속사에서 소송이 들어오는 거 본 적 있어요?
영업비밀 유출 이런 거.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저 좋은 노래 또 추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오늘 어떤 게임 리뷰하죠, 지우씨?
네, 토호루나라이츠입니다.
아,
네,
토호입니다.
토호 루나 나이츠.
토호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동방, 그 다음에 이제 달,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이츠가 이제
<laughs> 갑자기 직독직해를 하신다고요?
<laughs> 갑자기
<laughs> 이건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laughs> 칼,
야너두가 되었어. 야, 나도.
<laughs> 너도?
야, 너도.
나도.
네.
동방달칼이라는 이제 게임 저희가 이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토호 루나 나이츠. 자, 이야기하러 떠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매일 하는
게임 데이트
게임데이트, 겜메이트.
게임메이트.
겜메이트.